공예 도시를 표방하는 청주에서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전통 공예의 가치를 오롯이 느껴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만나보기 어려운 국가무형문화재 장인들의 작품들도 모였는데요. 청주 전통공예 페스티벌이 3년 전 첫 비대면 개최에 그쳤던 아쉬움을 딛고 올해는 대면으로 관람객들을 찾아왔습니다. 이채연 기자입니다.
얼핏 보면 붓으로 그려낸 회화일까 싶지만 숯에 달궈진 인두로 한지를 태워 그렸습니다. 종이를 태워 그림을 그리는 한국의 전통 예술 낙화입니다. 손의 압을 조절하며 여러 번 겹쳐 태워 깊이를 더해 조선시대 화가 강세황의 산수화를 불의 예술로 재해석했습니다. 충북 출신 낙화장 이수자 김유진 씨의 작품으로 그의 아버지는 50여 년 넘게 외길을 걸어온 국내 단 한 명뿐인 낙화장 김영조 장인입니다. 400년 넘게 이어진 전통 낙화의 명맥을 잇고 있는 부녀의 예술혼엔 태움의 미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거를 얼마나 뜨겁게 달구느냐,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그리느냐, 느리게 그리느냐, 그리고 힘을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그 세 가지를 순간순간 조절을 해가면서 그 색깔을 내는 겁니다.
형형색색의 자수 병풍처럼 전통을 재해석하는가 하면 말꼬리 털을 한 땀 한 땀 엮어 만들어낸 통영의 전통 갓처럼 쉽게 만나볼 수 없는 다채로운 장인들의 작품도 있습니다. 흔히 그림에서 만났던 십장생을 나무 위에 양각 기법으로 구현하기도 했습니다. 지름 1.5m의 대형 목조각의 각종 산수 형상은 마치 살아있는 듯합니다.
나무에 십장생을 또 직접 새겨서 이렇게 현대적으로 표현한 작품을 보니까 옛날 그 전통적인 장인들의 깊은 그 어떤 미학적인 측면도 이렇게 느끼게 되고.
도내 다문화 가정 자녀, 중증장애인 등 일상에서 쉽사리 문화를 접하기 어려웠던 시민들이 지역 공예의 명인들과 함께 만든 400여 점의 공예도 함께 전시장을 메웠습니다.
전통 문화에 대해서는 고리타분하다, 이제는 따분하다, 다소 재미없다라고 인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부분을 좀 변모해서 저희가 좀 더 쉽고 재미나게 즐길 수 있도록 탈바꿈하고자 하고.
전통 공예의 정수와 향유의 가치를 집중 조망한 이번 청주 전통공예 페스티벌은 오는 25일까지 문화제조창에서 이어집니다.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